안녕하십니까, 도피디입니다. 홍진 헬멧과 바쏘의 이십삼 년도 신제품 발표가 있다고 해서 새벽부터 이렇게 머나먼 여정을 출발합니다.
사거리 이백팔십 킬로미터. 어, 어두워서 안 보인다.
출발하겠습니다. 뭐 보이지가 않네. <laughs> 너무 어두워가지고. 네, 아홉 시 반인데 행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일 일찍 온 것 같아요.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에이디바이크. 예.
네.
아우, 다섯, 예, 좀 <laughs> 막히지는 않았어요.
길 안 막히셨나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행사장에 들어와서 간단하게 인사를 나눈 뒤 담당 부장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홍진에서 나온 헬멧 신상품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고, 또 새로 나온 기존 제품에 있던 새로 나온 색상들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쏘에서 나온 신형 자전거에 대해서 또 친절하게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담당 부장님의 설명이 끝이 나고 어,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을 천천히 구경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맛있는 간식도 함께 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열심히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어, 제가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이벡스에서 새로 나온 색상인 엠티 블랙 화이트 색상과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카멜레온 색상이 새로 출시가 되었고, 세미 에어로 타입인 퓨리온은 엠티 컨투어 그린 색상과 마찬가지로 카멜레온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가격이 내년부터 일만 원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아, 아이벡스의 경우에는 이제 삼십만 원대 헬멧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올해 뭐 아이벡스 제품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올해 조금 더 싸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홍진에서 새로운 헬멧이 나온다고 합니다. 벨루스라는 제품인데 아이벡스와 퓨리온의 어, 중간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자 장점을 합쳤다고 보면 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이십일만 팔천 원의 가격으로 아이벡스와 퓨리온의 가격에 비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이벡스와 퓨리온에서 고민을 하시던 분들은 어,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가진 벨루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홍진의 새로운 기술인 슬리드란 기술을 적용한 최초의 모델입니다. 슬리드 기술은 충격이 발생할 시 내부의 젤 타입 소재의 유동성으로 충격을 분산시켜주고 내부의 회전 기능을 제공하여 머리에 전달되는 충격을 최소화시켜주는 신기술이 추가되어서 라이더의 안전에 더욱더 신경을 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새롭게 출시된 도시형 어반 헬멧 제품인 코반이라는 제품입니다. 코반은 일반적인 생활 자전거 또는 전기자전거, 킥보드, 스쿠터 등에도 활용을 할 수 있는 다목적용 제품입니다. 그리고 코반 플러스라는 제품도 있는데요. 코반 플러스는 사용자에 맞게 앞뒤 조절이 가능한 탈착식 바이저가 추가되었고 마그네틱 버클이 추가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제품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있었던 도시형 자전거 헬멧인 칼리도라는 제품입니다. 코반과 마찬가지로 칼리도와 칼리도 플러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들이 추가되었습니다. 탈착식 마그네틱 바이저로 탈착이 매우 편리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겨울에도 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윈터 키트도 장착이 가능하여 코반과 마찬가지로 자전거뿐만 아니라 뭐 스쿠터나 전기자전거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바쏘의 자전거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아만테 SV 이십삼 년식 제품입니다. 바쏘의 최상급, 기함급 모-, 에어로 모델이고, 어, 색상은 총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오로라 색상과 선셋, 이니그마 블랙, 오팔 화이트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 이번 이십삼 년 디아만테 에스브이에는 쓰리비 클램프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세 개의 잠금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seat post 뒤에 완벽한 진동 방지 기능을 제공하여 울퉁불퉁한 노면에서 승차감을 향상시켜줍니다. Internal 케이블 방식의 일체형 handlebar로 에어로한 디자인의 미관과 기능을 모두 관리하고 개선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네, 라이더에 맞게 crank arm 길이와 일체형 핸들의 길이를 라이더의 신체 사이즈에 맞도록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서 더욱 잘 맞는 자전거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올라운드형 디아만테 모델은 오르막과 내리막에 최적화된 모델로 완성차 기준 육 점 팔 킬로그램 이하로 쉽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 오팔 화이트, candy red, 스텔스 이렇게 출시가 되고 나머지 옵션별 가격은 에스브이 모델과 일치합니다. 아쉽게도 이번 행사에는 신제품인 아스트라 모델을 실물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십일월 말에 완성이 된다고 해서 아마 다음 행사 때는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색상은 세 가지 색상으로 카멜레온, 팝그린, 그레이 아스팔트로 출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입문용 카본 바이크인 벤타는 기계식 울테그라와 백오를 지원하고 색상은 스텔스, 스톤 그레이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됩니다. 기함급 자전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벤타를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는 벤타급 사양이면, 어, 동호인으로서 뭐 전혀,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쏘에서도 팔타라는 gravel bike를 선보였는데 전시품을 보면 바쏘에서 나오는 자전거용 가방을 장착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비포장도로나 장거리를 road 자전거보다 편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엠티비와 road 자전거의 장점을 합친 gravel bike인 팔타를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피티스 제품도 있었는데요. sealant, chain lube, 그리스 등 자전거 케어 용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펄이즈미와 바쏘에서 나온 자전거 라이더용 의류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주셔서 감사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요. 어, 저는 루트식스의 총괄 업무를 맡고 있는 대표 임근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apace di esaltare lo stile e le caratteristiche di ogni ciclista.
선수들로부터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뛰어난 성능을 입증받았습니다. 의지입니다. 이상입니다.
행사는 금방 끝났고 홍진이나 바쏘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오늘 많이 구경했고 또다시 먼 길을 떠나야 됩니다. 안녕.